이게 무슨... 뭐? 아직도 구독을 안 했다고? 오히려 좋아. 지금 하면 돼. 구독 very nice. 자, 안녕하세요. 발로란트 변태 세이지장인 페빠입니다. 자, 오늘은 영상 시작 전에 앞서서 앞광고 하나만 very nice 하게 하고 갈게요. 바쁘신 분들은 이 분 삼십 초부터 보시면 될 것 같고, 페빠를 사랑하신다면 이 분만 버텨라 닌겐. 자, 아무튼 제가 요새 허리가 되게 안 좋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이천이십 년 일월에 전역하고 지금까지 사실 나무로 된 식탁 의자를 썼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이 의자입니다. 이 딱딱한 나무 의자를 거의 삼 년 가까이 쓰면서 제 허리가 아주 박살이 났거든요. 그래가지고 의자를 바꿔야지 바꿔야지 하고만 있었는데, 글쎄 또 이런 사정을 어떻게 아셨는지 이엑스 퍼니처라는 회사에서 또 저한테 이렇게 멋있는 의자를 하나 선물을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의자에는 전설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바로 제 닉네임을 이렇게 자수로 박아주신다는 건데요. 적어도 당근마켓에서 볼 일은 없겠네요. 아무튼 최근까지 제가 컴퓨터를 하고 나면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좀 푹신한 의자를 사야겠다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이 의자 같은 경우에 앉는 부분이 되게 푹신하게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허리를 받쳐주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너무 좋아요. 너무 푹신푹신해가지고 앉아있을 때 허리가 좀 덜 아프더라고요. 또 한번 야무지게 앉아봐야겠죠. 으차! 확실히 전에 쓰던 의자보다 삼천육백만 배는 좋습니다. 따봉! 일단 이 의자가 칠월 초에 왔는데 제가 한 이 주 정도 사용을 해봤거든요. 써보면서 광고인 거 다 제끼고 제가 딱 느낀 그대로만을 말씀드리자면, 제가 제일 좋았던 거는 쿠션이 빵빵해서 허리가 아픈 적이 없었다는 거랑 등받이를 뒤로 쭉 내려도 흔들거리지가 않고 누워도 안정감이 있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발로란트 마스터즈 볼 때 이 의자에 거진 누워가지고 봤습니다. 개꿀. 아무래도 또 made in Korea, 한국에서 만든 야무진 제품이다 보니까 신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주변에 의자를 찾아보시는 지인들이 있으면 진짜 추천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의자를 어디서 사냐, 아니면 뭐 또 다른 좋은 의자들이 있냐, 일단 네이버에 이엑스 퍼니처라고 검색을 하시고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왼쪽 상단에 게이밍 체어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저는 더위를 되게 많이 타는 편이라서 이렇게 메쉬 소재로 된 의자를 협찬을 해주셨는데, 회사 측에서 이렇게 가죽으로 된 제품들도 굉장히 자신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가죽으로 된 다른 제품들도 찾아보시고 본인 스타일에 맞는 의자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의자를 협찬해주신 저희 롤큐 그리고 이엑스 퍼니처에 감사하단 말씀 드리면서 이제 게임 영상 보러 갈까요? Let's go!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알아들었겠지? 스파이크 설치 완료.
뒤에 적이다.
시돈 좋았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처치.
와. <laughs> 아니, 이게 뭐야?
내가 치료만 하는 줄 알았나? 장막이 생성됐어.
여기야. 재장전 중.
하나 처치. 훈련 더 하라고.
눈 조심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셋 처치. 궁극기 준비 완료.
여기야.
적 사망.
펑이요.
처리했어. 궁극기 준비 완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넷 처치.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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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맞췄지로.
사망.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됐다.
벽을 세웠어.
우와, 이렇게도 올라가는구나.
와, 이건 뭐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짱 신기하다. 와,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아,
그냥 그냥 쓸 거면 줌하지 말고 그냥 써, 써, 그냥 써.
아,
응, 이거 이상한 짓 한다. 나 채팅 몸이야.
이걸 어떻게 몰라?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아니, 또, 오면 개불쌍하네.
아니, 아, 아, 가, 어, 나 왜 내가 먼저 봐놓고 저러, 저러. 아,
오멘 처치. 하나 처치.
뭐, 오, 범지.
스파이크 설치.
공도 쳤어.
적군이 한 명
넷
와,
남았습니다.
처치.
에이스.
저리 비켜! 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
이거 좀 불쾌한데.
와.
오,
와우.
잘 싸웠어. 휴식은.
남은 두 명은 일정에서도 제일 죽이고 내가 굉장히 그냥 그들을 밀어야 돼.
한 명 남았습니다.
셋 처치. 장막 생성.
장난 끝이야. 넌 죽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벽 준비 완료.
스파이크 설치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벽을 세웠어.
아, 진짜.
와, 미쳤다.
와.
개지린다.
나 벽 좀. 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위에 있는 이 추천 영상도 진짜 개꿀잼이니까 하나만 더 보고 가라구. 트위치에서도 방송하니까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다들 안녕.